아드레인 맞나요? 아드레인님께서 뭐부터 마케팅을 해야 되냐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사람들이 오종현, 오씨 아줌마에게 올 때 어떻게 오는 게 제일 좋을까요? 사람들이, 내 고객들이 오씨 아줌마에서 뭘 사려고 와요. 그런데 어떻게 오는 게 제일 좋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이렇게 치는 거. 이렇게 와서 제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걸림없는 삶께서 홈페이지 사이트라고 했는데요. 맞습니다. 네이버에서 혹은 검색에서 검색을 해서 제 홈페이지에 오는 게 돈도 안 들고, 나는 사이트 등록하면 끝이잖아요. 돈도 안 들고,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오씨 아줌마를 아니까 들어와서 뭔가 매출을 올리는 행위들을 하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이트 등록을 잘 해야 된다. 이쁘게 해야 된다. 두 번째, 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 좋죠. 그리고 강의 중에서도 페이스북 강의가 제일 인기가 있어요. 또 지금 현재도 인스타그램 같이 인기가 있는데 보십시오. 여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윈도우를 샀거든요. 그래서 윈도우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이 밑에 패스트 캠퍼스. 자, 예를 들면은 제가 패스트 캠퍼스 보고 괜찮네. 자, 클릭을 했어요. 그럼 패스트 캠퍼스의 강의를 보게 되겠죠. 그런데 네, 컴퓨터를 다시 조만간 살 건데 좀 느리군요. 자, 예, 포트폴리오 디자인 캠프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됩니다. 괜찮네. 여기 뭐지? 근데 보세요. 금액이 패스트 캠퍼스가 그렇게 저렴한 곳이 아니에요. 금액이 보시면은 네, 예를 들면 제가 나오는 거 한번 볼까요? 예, 제 강의인데 네, 자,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예, 접니다. 네, <laughs> 이렇게 보고 이제 금액이 왜 안 나오지? 네, 예, 뭐 11만원 할인해준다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하여튼 비쌌던 것 같은데 70만원이에요. 70만원. 정가 70만원이에요. 70만원짜리를 여러분들이 페이스북만 보고 우와 좋네 클릭하시겠어요? 70만원짜리 여러분 클릭 사시겠습니까? 안 사십니다. 그럼 어떻게 사느냐? 여기 또 검색을 해보겠죠. 패스트 캠퍼스 딱 봤을 때 패스트 캠퍼스가 이런 곳이네, 괜찮네, 좋네 라고 했을 때 다시 이곳에 와서 구매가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검색 영역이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고객이 나를 검색을 했을 때, 예를 들면 홍키통키라고 제품을 검색을 했는데, 자, 홍키통키를 검색을 했는데 여기에서 야, 이 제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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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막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사람들이 이것을 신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매를 이어질 수 있겠죠. 페이스북에서 봤던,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오프라인에서 봤던, 혹은 검색 광고에서 봤던, 혹은 네이버에서 다른 사람의 블로그에 봤던 내 홈페이지 내용이 이쁘게 돼 있어야 이게 바탕으로 매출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내 브랜드명을 쳤을 때 이 네이버 통합 검색, 뭐 모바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쁘게 꾸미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제가 친자 확인이라는 제 모 업체 강의 같은 이런 거 하시더라고요. 친자 확인이라는 걸 해요. 그럼 뭐 유전자 검사, 친자 확인 뭐 이런 걸 하는데요. 그러면 네이버에 친자 확인을 치는 사람이랑 페이스북에 막 이렇게 넘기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광고를 봤는데, 아이고, 예, 좀 버벅대는군요, 컴퓨터가. 자, 예를 들면요. 그게 그 광고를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봤는데, 친자 확인이야 라고 한다면, 이거를 웃기네 라고 하고 재밌네 라고 클릭을 하는 것과, 혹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와, 아니면 진짜 그 수많은 사람 중에 진짜 그래 내가 안 그래도 친자 확인하려고 했는데 이게 해겠대 라고 하는 사람과, 네이버에서 친자 확인을 검색해서 치는 사람과 방문자의 질이 누가 나을까요? 누가 나을까요? 당연히 검색하는 사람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얘는 관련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이 수많은, 제 친구가 지금 한 3,000명에서 4,000명 되는데, 이 수많은 내용 중에 다 하나씩 보세요? 그런 사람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요즘 막 페이스북 마케팅 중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웃긴 동영상 올리고 재밌는 동영상, 멋있는 동영상, 뭐 기발한 동영상 올려서 조회수 많이 늘려라. 그게 돈이 되나요? 아, 제가 볼 때는 그런 내 매출과 상관없는 조회수를 올린다고 페이스북은 절대 돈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의 키워드를 살 수 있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부모님이 청송에서 쌀농사를 졌는데, 청송 쌀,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이고 못하네, 검색했어요. 청송 쌀. 자, 그러면 카페 청송쌀 판매하시는 분 안 계시나요? 뭐 청송 찐빵쌀, 청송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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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도 있고요. 청송 쌀도 이렇게 팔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청송 쌀 사서 여기 청송 꿀사과라는 분한테 한번 들어오시는 고객과 수많은 페이스북 중에 청송 쌀이라고 딱 떴는데 쌀 사야지? 누가 더 효과적일까요? 당연히 검색이 좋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 대한 환상을 좀 깨셔야 됩니다. 페이스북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방문자의 질은 훨씬 더 네이버가 좋습니다. 검색이 좋아요. 검색이. 그렇기 때문에 내 브랜드를 이쁘게 꾸미고, 그리고 나와 관련된 키워드가 네이버 검색에 노출이 되는 한편 페이스북에 여러분들이 이제 차근차근 내 브랜드를 쌓아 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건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보세요. 제 페이스북 팬이 지금 제가 요거는 지금 제가 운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1200명이에요. 1200명인데 제가 글 하나 쓰잖아요. 몇 명한테 노출이 될까요? 약 10%입니다. 120명이에요. 그러면은 페이스북에서 글을 더 많이 노출시키려면 돈을 내고 광고를 해야 되거든요. 게시물 광고라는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 질문을 하면은 내 페이스북의 팬들 중에 내 거를 살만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야 그 사람들한테 노출시킨다고 돈을 쓰는 거는 좀 괜찮다고 봐요. 그런데 웃긴 동영상, 이벤트 공유하기, 뭐 별 쓸데없는 걸로 팬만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겁니다. 크몽. 자, 여기 보시면은 수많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제가 이 업체가 뭐 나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300만 명 노출 뭐 어쩌고 저쩌고 또 뭐 늘려주고 막 이런 내용들이 이곳에 엄청 많아요. 팔로우 조회수 늘려주고 뭐 카카오스토리 뭐 저렴하게 올려주고 막 이 사람들이 살까요? 이 사람들이 살까요? 안 사요. 안 삽니다. 유령 계정일 가능성도 크고요. 실제로 활성화되지 않은 계정 큽니다. 이런 사람들을 페이스북을 통해 늘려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게시물 광고하면은 다 유령 계정 쓸데없는 사람들한테 돈이 가거든요. 그러면은 효과적인 마케팅일까요? 엄한 사람한테 페이스북만 돈 벌어주고 페이스북 직원만 먹여 살리는 이런 마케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페이스북을 가장 여러분들이 효율이 좋게 운영을 하시려면 오씨 아줌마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아놔야 돼요. 오씨 아줌마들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만약 여러분들이 저랑 페이스북 친구라고 한다면 제가 마케팅 관련된 동영상도 올리고 마케팅 글도 쓰고 이렇게 썼을 때 사람들이 오종현이 글 올렸네? 막 이렇게 보는 거지. 제 마케팅에 아무도 관심 없는 사람들 제 팬을 모아놨어요. 제가 동영상 올리고 글 올리고 뭐합니까? 그 사람들이 저한테 강의라도 하나 들을까요? 절대 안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은 내 팬을 잡아놓고 내 팬들에게 효과적으로 노출시키는 이런 관점에서 운영을 해주셔야 좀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흥분해서 너무 열심히 말했습니다.